본문 삼, 사만 좀 볼까요?
그거 가방으로 들어주세요.
뭐라고?
본문 삼, 사만 좀 보고 가도 돼요?
아니 아니.
할 수 있는 만큼 일단 해요.
뭐 어차피 안 되잖아 시간이.
네.
이거 하고 삼 과만이라도 해와. 알지?
네.
경서 너는 너도 그렇게 해올 거야? 어. 어. <clears throat> 자, 남았 이거 어 그래 어 남았으니까 조금만 하고 하자.
안녕히 계세요.
자, 이거 어 너도 마찬가지. 자, 이거 what이죠. 음, 자, <clears throat> 뭐 그 얘기하는 그것들이죠. <clears throat> 뭐하는 것, what I need. 그쵸? <clears throat> 뒤에 이거 불완전하죠. 예, need 뒤에 목적어. 원래 이거 타동사. <clears throat> 앞에 선행사 없고. 그쵸? 어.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 써야 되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. 것은 그것이다. 새로운 컴퓨터다. 선행사를 포함하는 걸로 어, the thing that, the thing which, the things 어, 이렇게 <clears throat> 바로 할 수 있다. 자, 그래서 I couldn't understand what he said. 그가 말한 거. I couldn't understand the thing 대신에 which he said. 그가 말한 것. 스 이해할 수 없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거 뭐냐? 용법? 용법이라고 볼 수, 이거 용법이라고 보면 돼. 자, 관계사 what이 이끄는 문장 안에서 명사, 그렇지. 얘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어, 명사라고 했죠. 음, 그래서 주목보. 명사에서 명사 대명사 역할, 음, 뭐 주목 주목보 이렇게. 자, 그래서 어, what he told them is well known to me. <clears throat> 자, 어, 이거는 이제 해석이 어떻게 해요? 그쵸. 그가 그들에게 말한 것. 그가 그들에게 말한 것은 자, be known to죠. 뭐뭐에게 나에게 잘 알려져 있다라는 거죠. 음. 그러니까 뭐 내가 잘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. 음, 그러면 이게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어 그거 해야 한다는 거지. 뒤가 불완전. 왜 불완전하다? tell이 여기서는 사형식이죠. 그래서 이게 tell 뭐뭐에게 뭐가 없다. 이게 도가 없다는 거죠. 도가.
그래서 뭐를이 없다잉. <clears throat> 원래 to가 있어야 되는데. 그래서 그리고 불완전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 안 났죠? 그러니까 what. 어, 그리고 what 이거 관계대명사 what절이 어, 그 명사라 그랬죠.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 자리에 나온 거죠. 음. 그래서 이게 전체가 다 주어고, 그리고 보통은 주어 자리에 what이 주어 자리에 나올 때는 보통은 단수죠. 단수. 그래서 is. 음. 그래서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나에게 잘 알려져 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문장 안에서 명사 아, 이렇게 is의 주어, 문장 안에서 what의 역할. 뭐지? 명사절 안에서 what의 역할? told의 목적어? 어, 문장 안에서, 명사절 안에서. 아, 아, 이 문장, 이제 크게 이 문장에서는 주어인데, 이 안에서, 어, 이 안에서는, 어, 그, 아까 얘기했던 여기 to가 없다고 한 거, 어, 없고, 얘가 이제 선행사를 먹고 있다 그랬지? 얘가 선행사 포함하니까 얘가 이제 이거 역할을 한다. 그 말이죠. 음. 밑에 있는 거 중요한 게 아니고. 음. 자, 어, 그래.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어, 내일, 어, 요거 해서, 어, 하면은 되고, 남중, 남중 프린트 갖고 와.
네.
갖고 와야 내가 설명을 하지. 내일 올 때 꼭 갖고 와. 알지?
아, 아니 문, 문법은 안 나갔는데요.
그러면은, 일단, 일단 갖고 와봐. 아, 봐봐. 자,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자, 현경이는 그러면 내일까지 어떻게 해올래? 너도 그렇게 해올래?
네.
어, 아까 애들.